훈민정음 세종대왕 15세기에 28의 자목으로 만들었다네. 누구나 배우기 좋고 좋아 사람들 얼마나 기뻐했으랴. 세상 사람 자야하는 훈민정음은 빛나는 세계유산 우리 포메라네. 바른 기관을 본따서 자운 그릇 삼아 그누들을 무스르 쓴한 소리네. 만물의 소리를 가리고 가리 곳의 소리 대소리 만들었다네. 세상 사람 자야하는 훈민정음은 빛나는 세계유산 우리 포메라네. 너도 나도 함께 배워 빛내어 가자. 빛내어 가자. 좋다.